안녕하세요. 반려동물 매개 심리상담사 강의를 맡게 된 김현철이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과 함께 반려동물 매개 심리상담사에 대해서 한번 함께 공부해 볼 텐데요. 여러분들 같이 저랑 같이 하는 음, 느낌으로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강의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동물 매개 치료의 개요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반려동물 하면 많이 키우실 거예요. 개, 고양이, 뭐 이런 동물들 많이 키우실 겁니다. 물론 개, 고양이 아닌 뭐 나는 햄스터 키운다, 나는 새를 키운다, 나는 뭐 파충류를 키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많이 키우는 동물들은 개, 고양이 많이 키우시겠죠. 그 중에서도 많이 키우는 게 강아지, 즉 개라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 개라는 동물을 처음부터 많이 있었을까요? 아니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개의 조상은 늑대입니다. 그러면 늑대가 어떻게 개가 됐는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늑대가 이제 산속에서 살, 살, 살고 있었는데 그 너무 겨울이 되고 너무 날씨가 추워지니 이 친구들이 먹을 것 찾아서 점점 산 아래로 점점 점점 내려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내려온 게 사람 사는, 즉 인간이 사는 마을까지 내려오게 된 겁니다. 근데 어, 인간들이 사는 모습을 보니 어, 저기 가면 따뜻하고 저기 가면 먹을 걸 줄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늑대들이 인간 사는 쪽으로, 즉 집 안으로까지 들어오게 되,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집 안으로는, 집 안으로 들어온 늑대들에게 우리 인간들은 먹이를 주고 또 잠도 재워주고 이렇게 같이 지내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늑대들은 먹을 것을 얻다 보니 이 늑대들이 인간들에게 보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즉 어떻게 보답했냐? 어, 나, 외부로부터 공격이 들어오거나 아니면은 외부로부터 적이 침입한다, 이런 경우가 생기면 이 늑대들이 먼저 알려주고 먼저 인간들을 지켜주는 그런 역할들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면서부터 인간들과 늑대들의 공생관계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점점점 인간들이 늑대를 길들이기 시작하면서 이게 개로 되었던 학설이 가장 유력한 학설이긴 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던 것처럼 개, 그리고 기원전 일만 이천 년부터 이미 개를 길들여서 함께 생활한 것이 화석이나 여러 가지 유물을 통하여 알 수 있습니다. 즉 늑대들이 개로 진화를 해서 이 인간들과 같이 살면서 이런 유물들이나 이런 화석이 화석에서 이런, 음, 화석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늑대가 길들여져서 개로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를 기르는 목적이 어, 야생동물의 공격으로부터 집을 지키거나 그 다음에 사냥을 도움해주는 목적, 이런 목적으로 늑대를 키우다, 키우다 보니 개가 됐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것들을 어떻게 할 수 있냐? 구석기 시대에 이 원시 무덤에서 개의 뼈와 그 다음에 뼈가 발굴된 걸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인간들이 구석기 시대부터 동물들하고 교감을 나눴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는 동안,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키우는 반려동물은 개, 그리고 고양이죠. 그 중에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가장 많이 키우는 걸, 동물이 바로 개입니다. 개. 지금 옛날에는 애완견을 불렀죠? 개를. 애완견. 근데 이게 일본어로 되어 있는 거고, 애완견. 애는 사랑의 자고 완, 완은 우리가 예전에 완구할 때 완자죠. 그래서 이 직역을 하면 살아있는 장난감, 물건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애완견으로 많이 부르다가 이제는 애완견이 아닌 반려동물로서 이제 이름을, 명칭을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려동물로 개를 가장 많이 키우고, 그리고 저희 사람들과 상호교감이 가장 뛰어난 그런 동물이기 때문에 우리 동물매개 치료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동물이 바로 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많이 활용하는 동물매개 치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고양이 한번 살펴볼게요. 고양이는 오천 년 전에 이미 가축화가 되었습니다. 고양이는 처음에 처음부터 이제 사람 곁으로 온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제 추수를 하고 나서 식량을 저장해야 되잖아요. 식량을 저장할 창고에 식량을 놔뒀더니 이 쥐들이, 어, 쥐들이 슬금슬금 들어오면서부터 이 사람들이 저장한 식량을 먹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 인간들이 어떻게 하면 쥐들을 자, 잡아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그 창고에 고양이를 놔두기 시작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고양이들이 쥐를 잡아서 인간들을 갖다 주고, 또 인간은 이 자기가 생산한 식량을 지킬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서로 상부상조한 역할을 이렇게 만들다 보니 고양이도 같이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는 우리 귀족사회에서 그리고 반려동물로 많이 어, 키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상호교감이 지속적으로 발달해서 오늘날 반려동물로서 이렇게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고양이보다는 개, 즉 강아지가 더 사람들하고 교감이 많이 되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매개치료에서 고양이를 사용하지 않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어떤 매개치료에서는 고양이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동물 매개치료의 정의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 매개치료는 여러 학자들에서 많이 정의되고 있습니다. 음, 하지만 제일 유력한 학설은 살아있는 동물을 활용하여 대상자의 치유 효과를 보는 보완대체의학적 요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동물매개 치료라고 하는데 왜 치유란 말 쓸까요? 여러분들 치료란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 치료는 우리가 병원 가서 주사를 맞거나 약을 처방받거나 아니면 수술 뭐 이런 걸 해서 치료라는 거죠. 치료는 의학적인 용어고요. 의학적인 기법을 써서 내 병을 낫게 하는 게 치료라고 합니다. 근데 저희 동물매개 치료에서는 뭐 약이라든지 주사라든지 뭐 이런 수술적인 것을 활용한 게 아니라 오로지 동물들하고의 교감을 통해서 우리가 그 상대방의 그 내담자라고 하죠. 내담자의 마음을 어루만지고 내담자의 재활을 돕는 그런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치유란 말을 쓰게 됩니다. 여러분들 치유란 말 아시죠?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가 어떤 주변에서 많이 일어난 일입니다. 어떤 한 분이 암에 걸렸어요. 우리 암에 걸리면 어떻게 하죠? 좋은 음식 먹고 좋은 공기 맞고 그 다음에 내 몸을 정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암, 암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만들어 주잖아요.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음식, 그 다음에 좋은 공기, 이것들에 좀 주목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뭐 공기라든지 음식은 뭐 치료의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저희가 평소에도 좋은 공, 좋은 음식과 좋은 공기를 맡으면 아, 내 몸이 좋아지는 것 같아, 이렇게만 느끼시잖아요. 그런 점을 착안해 우리가 치유라는 말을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물매개 치료가 아닌 동물매개 치유라는 말을 앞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정 자격을 갖춘 치료 도우미 동물을 활용하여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 즉 집단을 클라이언트라고 하는데, 이 클라이언트의 심리치료와 재활치료를 돕는 게 바로 동물매개 치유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 이렇게 확인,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물매개 치유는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그리고 치료 도우미 동물, 그다음에 클라이언트 상, 음, 대상자가 이렇게 상호작용을 통하여 아까 정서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신체 재활을 돕는 그런 활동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물매개 중재의 범위라고 나와 있죠. 동물의 중재 범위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에이에이아이라는 게 동물매개 중재고요. 그 다음에 에이에이에이 동물매개 활동, 에이에이티 동물매개 교육, 아, 동물 활동, 그 다음에 에이에이가 동물매개 교육입니다. 이 모든 이 세 가지를 에이에이이, 에이에이티, 에이에이를 다 아우르는 것이 동물매개 중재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것들에서 용어에 대한 정의는 지금부터 하나씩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에이아이입니다. 동물매개 중재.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동물활동, 동물교육 등 이것들을 다 아우르, 아우르고 있는 게 동물매개 중재고요. 이것, 이 동물매개 중재는 구상과 개발, 그리고 실행, 평가를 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각자의 영역별로 평가라는 것이 이제 동물의 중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물 활동과 동물 치료, 동물 교육, 그 다음에 기타 동물 활-, 모든 동물, 동물 활-, 활용하는 활동을 동물 매개 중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예를 들어 보면, 어, 강아지와 산책한다. 내가 동물 매개 심리상, 심리상담사고 대상자의 대상자가 있고 우리 치료동물 동물 활동 활용, 활용해서 같이 산책하는 것도 동물 매개 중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을 더 세분화하면 동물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물매개 중재는 모든 동물매개 치유의 모든 영역을 다스리는, 그 아우르는 그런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에이에이 동물 활동입니다. 동물을 활용하여 대상자와 상호 반응을 일으키는 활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강아지와 산책하는 활동도 이 동물 매개 활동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는 치료적 목표가 아닌, 치료적 목표가 아니고 과학적 평가 과정이 없어도 됩니다. 왜냐하면 동물매개 활동은 내가 뭐 평가하고 그다음에 내가 뭐 치료하고 이런 목적이 아닌 정말 단순하게, 음, 동물들과 같이 활동하면서 심리적으로 안정이 되고 심리적인 치유 효과를 보는 것, 보는 것이기 때문에 치료적 목표가 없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평가도 없어도 됩니다. 그리고 동물 매개 심리상담사도 없어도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주변에 정말 좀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그리고 여러분들이 강아지를 키우고 계시다면 같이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이런 동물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할 수, 하고 있는 동물 활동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을 말씀드리자면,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반려견 유치원 알고 계시죠? 우리 반려견 유치원이 동물 활동을 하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우리 강아지들을 케어해 줄 뿐만 아니라 같이 활동도 해주고 뭐 프로그램도 같이 운영한, 프로그램 같이 하, 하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그 보, 즉 보호자님께서 되게 기분, 기분이 좋잖아요. 우리 아이가 활동한 사진들을 보고 우리 아이가 활동하는 영상들을 보고 기분이 좋아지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동물매개 활동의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 있는 분들이, 거기 계신 선-, 선생님들이 동물매개 심리상, 심리상담사가 아니더라도 우리 강아지들을, 우리 반려견을 같이 놀아주고 같이 호흡하면서 또 내가 기분이 좋아지고 이렇기 때문에 동물활동을 같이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동물매개 치료입니다.
대상자의, 우리 대상자가 목표로 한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전문 지식을 활용하여 치료 목표 달성을 위한 프로그램의 준비와 과학적 평가대 절차에 계획된 치료 활동을 얘기합니다. 어, 예를 들어 보면 우리가, 어, 우리가 저 대상자가 우리가 심리적으로 조금 안정이 필요하고 심리적으로 뭔가 치료를 받아야 될, 치유를 받아야 될 대상자라면 우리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먼저 사전에 대상자와 상담을 하게 됩니다. 어, 어떤 기분인지 또 지금 어떤 상태인지 먼저 사전에 상담을 통해서 그 대상자에 대해서 좀 파악을 한 다음에, 그러면은 이 대상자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어떻게 치료를 해야겠다, 어떻게 어떻게 프로그램을 잡아야겠다 라고 프로그램을 짜고 그 프로그램에 맞춰서 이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대상자와 함께 그리고 치료 도우미 동물과 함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게 바로 동물매개 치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치료 도우미 동물과 펫 파트너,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와 함께, 그리고 대상자와 함께 이루어진 치료라고 나와 있는, 나와 있습니다. 당연히 이 동물매개 치료를 할 때는 먼저 대상자가 있어야 되겠죠. 대상자가 있어야겠고, 그냥 내담자, 즉 우리가 치료받으러 온 사람, 그리고 치료를 해줄 사람, 즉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우리 동물매개니까 중간에 강아지든 고양이든 중간에 동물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이 강아지든 고양이든 이 동물들을, 이 동물들을 컨트롤할 펫 파트너가 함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동물 치료 도움 동물, 펫 파트너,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대상자 이렇게 있으면 동물매개 치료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내담자를, 그 대상자를 뭐 치료하는 목, 목표다라고 했기 때문에 이 치료 목표적인 전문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그 다음에 치료 도우미 동물, 펫 파트너가, 그리고 한 명의 내담자가 필요한 활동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동물의 교육. 여러분들 주변에 많이 하잖아요. 뭐 강아지 산책하는 법, 그리고 강아지와 함께 뭐 살아가는 법, 뭐 이런 것들 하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뭐가 있을까요? 어, 장애, 그러니까 인식, 그러니까 장애인식 개선 그런 교육도 많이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동물매개 교육에 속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동물매개 교육은 목표로 한 교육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전문 지식 활용하여 교육 목표 달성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강아지와 함께 살아가는 법, 또한 장애인식 개선을 우리가 목표로 하, 한다 그러면 장애인식 개선이 목표죠. 그리고 강아지와 함께 어떻게 행복하게 살아가는지 그런 거를 목표로 해서 우리가 프로그램 준비를 하겠죠. 강의 준비도 하고 프로그램 준비도 하고 이런 준비를 하는 이런 준비도 하고요. 그 다음에 대상자, 대상자에 대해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또 우리가 장애인식, 장애인들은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식을 바꿔서 해야 됩니다. 또 생명존중 같은 경우는 우리가 생명을 소중하기 때문에 생명을 존중해야 됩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교육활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동물매개 교육은 교육의 목표를 두고 하는 교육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교육적인 목표이기 때문에 교육 목표 지향적인 전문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내담자, 클라이언트라고 하는데 도움을 필요한 사람이죠. 그리고 동물의 중재 활동의 목표가 되는, 그러니까는 즉 심리적인 압박을 갖고 있거나 아니면은 재활치료를 해야 되거나 이런 사람들이 즉 내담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동물매개 치료 프로그램 운영하는 전문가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반드시 프로그램에는 있어야 됩니다. 자, 우리 옛날에 동물매개 치료사라고 불렀어요. 우리 동물매개 심리상담사를 예전에 동물매개 치료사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왜 동물매개 심리상담, 심리상담사라고 부르냐? 아까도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우리 치료라는 말을 쓰지 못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뭐 주사요법이나 우리 뭐 수술이나 뭐 약을 처방해서 우리가 치료하는 게 아니고 뭐 공기 좋은 것 아니면은 뭐 좋은 음식, 그리고 동물들과 함께 만지고 산책하고 같이 생활하면서 이런 치유 과정을 겪기 때문에 동물매개 치료사라는 용어를 우리가 지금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어디가 동물매개 치료사입니다 라고 하시면 안 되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 치료도우 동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 치료동물 동물에는 강아지, 개, 그리고 모든 동물들이 활용할 수 있, 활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하고 제일 교감이 많이 되는, 그리고 교감이 잘 되는 동물이 강아지, 즉 개이기 때문에 우리가 개를 많이 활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 치료동물 동물은 일정한 자격을 갖춘 동물이어야, 동물이어야만 합니다. 어, 이 일정한 자격이라는 거는 수의학적 관리, 훈련, 동물복지의 기준을 충족하는 동물이라고 하고요. 평가에 합격해야 됩니다. 자, 이 동, 치료도우미 동물이 되기 위해서는 항목별로 나눠, 그 시험, 시험 범위가 항목별로 나눠져 있고요. 이 항목에서 다 합격을 해야지 치료도우미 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료도우미 동물이 합격하면 나는 치료, 이 친구는 치료도우미 동물입니다 라고 인증을 붙여주고요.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사가 언제든지 얘는 치료도우미 동물에 합격한 동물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관에서는 이 치료도우미 동물을 같이 동물에게 치료할 때 치료도우미 동물에 대한 인증서를 갖고 와라 라고 요구하는 기관도 있을 겁니다. 그 기관에 이 인증서를 첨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치료도, 치료도우미 견과 치료도우미 고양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견은 강아지고요. 고양이는 고양이입니다. 하지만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지금 동물에게 치료, 치유에 가장 많이 활용되는 동물은 바로 견, 강아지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펫파트너. 펫파트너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치료도우미 동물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분을 펫파트너라고 합니다. 즉, 동물의 치료 활동에서 치료도우미 동물과 파트너로 활동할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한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보통 훈련사, 그리고 훈련사분들이 많이 하십니다. 지금은 훈련사를 말을, 말을 잘 안 쓰긴 하지만 예전에는 훈련사 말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우리 훈련사분들이, 그리고 훈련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펫파트너로, 펫파트너로 하고 있고요. 어떤 분들은 동물매개 심리상담사 하면서 펫파트너까지 같이 겸하고 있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리고 도우미 동물평가사, 이거는 아까 치료도우미 동물을 평가해서 자격을 취득한 자라고 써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치료도우미 동물은 일정한 자격을 갖춘 우리가 그리고 인증한 그런 동물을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 치료도우미 동물을 평가하고 그다음에 또 인증 절차까지 할 수, 할 수 있는 분이 도우미 동물 평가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물행동 상담사, 어, 동물행동 상담을 수행할 수 있는 자격을 취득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이 동물행동 상담사는 펫파트너와 같이 쓰이기도 합니다. 이 펫파트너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훈련사나, 훈련사분들이나 아니면은 동, 동, 치료도우미 동물을 훈련할 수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 이 동물행동 상담사도 같이 겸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동물의, 내가 치료도우미 동물의 어떤 행동을 보고서, 아, 이런 행동은 이렇게 나오는 거고 이런 행동할 때 저렇게 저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행동을 행동 수정할 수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펫파트너와 동물행동 상담사는 아, 우리 훈련할 수 있는 분들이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동물매개 치료의 적용 분야에 따른 분류를 좀 보겠는데요. 동물매개 심리치료, 재활치료, 심리상담, 동물매개 교육이 있습니다. 심리치료는 이제 심리적인 치료를 목표로 하는 그런 활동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재활치료는 재활치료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저희가 장애인들을 위한 치료 활동이 재활치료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한, 음, 또한 우리가 좀 이렇게 몸이 불편하신 분에 대해서 재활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동물매개 치료의 전망은 장애인분들이 아닌 정말 일반 분들도 수술하고 나서 재활치료를 할 때 이런 도우미 동물을 활용해서 재활치료를 하는 그런 것도 지금 계속 연구하고 있고 계속 한 발짝 한 발짝씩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속 발전해 나가고 있는 분야가 이 동물매개 재활치료 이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심리상담, 심리상담을 목표로 하는 동물매개 중재활동인데요. 자, 심리적으로 문제 있는 내담자와 이 동물, 그러니까 치료도움 동물을 같이 만지면서 이 심리적 상태가 조금 누그러들고 좀 더 심리적 상태가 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시는 분들이 동물매개 심리상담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동물매개 심리상담도 심리상담사 자격증을 따지 않아도 저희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동물매개 교육, 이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동물을 활용해서, 그러니까는 동물 활용해서 뭐 장애인식 개선이라든지 아니면 생명 존중 교육 같은 거를 할 수, 하는, 하는 게 동물매개 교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많이 사용, 많이 하는 거는 이제 생명 존중 교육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치료도우미 동물이 살아있는 생명이고 또한 이 친구들이 정말 사랑스럽고 그다음에 존, 사랑, 사랑해줘야 되고 또 아껴줘야 될 존재이기 때문에 동물의 교육은 생명 존중 교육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장애인식 개선이라든지 이런 것도 같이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동물의 교육도 빠지지 않는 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이 반려동물과 함께하면 좋은 점 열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스트레스를 줄이게 됩니다. 그리고 혈압 수치를 낮추고 고통을 인내하는 능력이 생깁니다. 자, 스트레스 줄이는 거는 내가 아무리 밖에서 외부에서 화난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좀 우울한, 우울한 것이 있다거나 하더라도 이 강아지들 안고 있으면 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여러분도 한번 겨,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내가 조금 우울하거나 좀 스트레스 받을 때 강아지를 함께 안고 있으면 내 마음이 편안해지는 이런 걸 느끼셨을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수치를 낮춰주고요. 그 다음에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은, 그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들은 혈압 수치를 낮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고통 인내하는 능력이 생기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추고요. 그 다음에 정신적, 감성적 모드를 풍부하게 유지시켜줍니다. 자, 왜냐하면 내가 반려동물 키우고 있는데, 어? 얘한테 감성적 모드, 그러니까는 얘한테 화를 낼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정신적으로 얘하고 교감을 하기 위해서 정신적으로 많이 풍부해지는, 그리고 감정도 이 친구한테 화를 낼 수 없기 때문에 감정도 스스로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유지시켜줍니다. 그리고 사람, 사람들 사회 과정이 과장, 굉장히 쉬워집니다. 자, 음, 한 예를 들어보면 어, 저희가 동물매개 프로그램 중에 그 학교에 적응 못하는 친구들 대상으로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가한 학생들은 학교에 부적응하거나 부적응하거나 아니면은 학교 생활을 하고 있지만 난 친구들하고 같이 어울리지 못해 라고 하는 친구들을 대상으로 하는 건데, 이 친구들이 강아지와 함께 만지고 강아지와 산책하고 강아지한테 말을 걸고 그러면서 이 친구들이 조금씩 서서히 서서히 사회화되는 과정들을 배우면서 이 친구들이 다시 학교 생활을 잘하게 됐, 될 거고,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같이 소통하는 법을 배우기 때문에 사회 과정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리고 뇌졸중을 방지합니다. 왜냐하면 계속 우리 반려동물들 계속 챙겨줘야 되죠. 그리고 계속 어떤 걸 해줄까, 또한 어떤 게 좋은 게 있을까라고 계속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기억하기 때문에 뇌졸중을 방지하고 있습니다. 혈압, 혈당 체크를 빠짐없이 유지하고 관리합니다. 어, 우리 강아지들은요, 정말 유대관계가 가장 깊은 강아지들은요, 냄새로 그 보호자의 혈당이 높은지 아니면은 뭐 어디가 아픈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거 냄새로 알 수 있는 것들을 우리가 활용하는 게 우리 공항에 보면 안, 그 검색견들 있잖아요. 검, 검사하는, 검색, 검사하는 그 강아지들. 어, 그 강아지 냄새로 마약이라든지 이런 거를 찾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보호자한테 알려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알러지 예방하고 면역력을 증가시킵니다. 음. 우리 강아지 알레, 알러지 있는, 있으신 분도 있고 좀 면역력이 좀 약한 친구들이 있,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 강아지와 그리고 반려동물 같이 살면서 이 면역 수치도 자연스럽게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알러지도 어느 정도 예방하는 그런 환경이 있다 보니 알러지를 예방하고 면역력이 증가되는 그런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감수성이 발달을 증대시킨다. 우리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이거를 많이 경험하실 건데요. 어, 자녀들이 있고 반려동물을 키우는 집에서는 이 자녀들이 어, 우리 강아지한테 말을 또 많이 합니다. 나 오늘 어땠어? 나 오늘 학교에서 어땠어? 왜냐하면 우리 부모님들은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좀 시간이 없고, 또한 자기 감정을 솔직한 자기 감정을 말을 잘 못하는 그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내가 키우는 반, 반려동물, 즉 강, 뭐, 만약 강아지, 고양이 이런 친구한테 얘기를 한다는 겁니다. 나 오늘 학교에서 어땠어? 나 오늘 기분 나빴는데 걔가 나 먼저 때렸어. 근데 나도 때렸는데 나도 마음이 아팠어. 이러면서 감정도 굉장히 활발해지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우리 부모님들한테 또 잘 다가가는 법, 그리고 대화를 잘하는 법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이들에게 어, 하나의 그런 일거리를 제공하는 거죠. 뭐 네가 어, 예를 들어 네가 어, 얘 산책을 시켜줘, 아니면은 얘 사료를 줘, 밥을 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로 해서 하나씩 하나씩 이 잡을 주게 되면 이 친구들도 책임감 때문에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러면서 책임감도 배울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아이들이 있으신, 있으신 분들은 반려동물 키우면 굉장히 좋은 이점들이 많을 겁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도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동물매개 치료의 이해를 우리가 먼저 해봤고요. 그다음에 용어도 함께 배워봤습니다. 그리고 인간과 동물의 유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 또한 우리가 강, 우리가 동물은 우리가 어떻게 사람들과 살아가게 되었는지 또 배웠고요. 그다음에 인간과 동물의 유대에 대한 이점도, 그리고 반려동물 키우면 어떤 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배운 내용을 잘 정리하셔서 다음 시간까지 한번 이렇게 기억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이점들을, 이점들을 통해서 우리가 반려동물이 나에게 주는 이점은 무엇인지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동물의 치료의 용어도 잘 기억하셨다가 계속 우리가 강의 때마다 아, 이런 용어는 이런 뜻이지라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